물줄기가 이렇게 나오는 샤워기를 사용하시면 피부의 독성 성분을 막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냥 샤워기를 자주 떨어뜨려서 샤워기가 고장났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물줄기가 고르게 나오지 않는 경우는 샤워기 구멍이 이물질로 막혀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샤워기 구멍은 각종 석회질로 막혀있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피부에 치명적인 손상을 주는 곰팡이 등으로도 막혀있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샤워기에 쌓인 이물질들만 제거해줘도 우리 몸의 피부뿐만 아니라 얼굴의 피부까지도 깨끗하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수압을 사용해서 샤워기의 이물질을 제거해주는 것인데요. 특별한 것 없이 손가락을 사용해서 샤워기 입구 부분을 문질러주세요. 손가락을 사용해 입구 부분을 일부 막아주게 된다면 남아있는 구멍의 수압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특별한 방법을 사용하지 않아도 이물질이 많이 쌓이지 않은 경우라면 이렇게만 해주셔도 샤워기를 간단하게 뚫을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 샤워기 입구 부분을 따로 분리해서 청소하는 꿀팁입니다. 특별한 것 없이 세제와 칫솔을 사용해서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되는데요. 구멍이 찌든 때로 꽉 막혀있는 경우라면 치간칫솔을 활용해보세요. 아무리 단단하게 막혀있는 때라도 치간칫솔을 활용한다면 간단하게 뚫을 수 있을 겁니다. 구멍을 뚫었다면 깨끗한 물로 한 번 더 헹궈주시고요. 다시 원상태로 복귀시켜 사용해주신다면 훨씬 더 깨끗한 물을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입구 부분뿐만 아니라 샤워기 헤드 자체도 분리해서 청소할 수 있는데요. 각종 이물질이 가득 차있기 때문에 세제나 베이킹소다 등을 활용해서 깨끗하게 닦아줄 겁니다. 안쪽에 찌든 때도 불리기 위해서 잠시 물에 담가주시고요. 수세미나 칫솔 등을 사용해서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혹시나 나는 샤워헤드가 너무 더러워서 못 쓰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화면 터치 후 제품 보기 클릭하시면 저렴한 가격에 샤워헤드를 구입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샤워기를 깨끗하게 청소해서 피부를 지키는 꿀팁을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